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4절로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메시아를 통해 성취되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먼저 전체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살펴보았던 말씀은 회복 메시지지요. 이제 33장 마지막 장에 이르렀고 33장 마지막 장의 마지막 본문을 오늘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일을 준비하게 되는 것이지요. 지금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왕국이 패망할 것이지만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약속을 함께 주시고 있는 것 살펴보았습니다. 멸망과 회복이 함께 주어지는 말씀이 계속 반복되었지요. 오늘은 그 회복의 말씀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회복을 이루시는지 그 전체적인 모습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으로 종결을 짓습니다. 먼저 14절로부터 18절 말씀이 이렇게 회복된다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죠. 먼저 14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이제 여기서 일러준 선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과 유다가 회복될 것인지 내가 이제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14절입니다. 15절, 16절은 이렇게 이어지죠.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 왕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다윗에게서, 정확하게 말하면 다윗 가문에서 이 말이지요. 이것을 뒤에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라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좀 더 앞뒤를 맞춰서 설명하자면 다윗이라는 나무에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5절에 있는 이 말씀은 결국 이스라엘의 패망, 유다의 패망이 왕들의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제대로 된 왕이 없으니 나라가 무너지게 되었는데 회복할 때에는 그 제대로 된 왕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회복 메시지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윗의 가문에 속해 있는 공의로운 가지가 이 땅에 나타나게 될 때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게 된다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메시지인 것이죠. 16절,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예, 한 왕 잘 세웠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는고 하니 유다는 구원받는 일이 일어난다고 그럽니다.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예, 안전히라고 하는 말은 적을 물리치고 적을 막아내고 하는 그런 국방, 외교 이런 측면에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적인 측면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굳건함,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샬롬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답게 만드는 그 일을 하게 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성의 이름이 달라집니다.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앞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이름인데 하나님께서는 잘 세운 왕 하나 때문에 이 성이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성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서 공의를 실현할 그 왕이 누구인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왕이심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에 등장하는 모든 예언은 이중적 성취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포로로 돌아오게 하시는 회복을 주실 뿐 아니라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굳건하게 세워지도록 예수가 왕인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중적으로 계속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하는 이 말씀은 북쪽 나라 이스라엘에도 다윗 가문이 다스리는 통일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조금 전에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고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제대로 된 이스라엘, 제대로 된 다윗 가문이 이제 나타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8절도 마찬가지입니다. 18절, 내 앞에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먼저 왕이 회복되어집니다. 18절 말씀을 보니까 레위 사람이 회복됩니다. 제사장들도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 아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하나님과의 신앙적인 관계가 이제부터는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제는 다시는 멸망당할 이유가 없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당한 이유는 왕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제사가 제대로 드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신앙의 관계가 다 깨어졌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은 것이죠. 그런데 다윗 가문에서 영원한 한 가지가 나타나게 되니까 제사가 회복됩니다. 레위 사람과 제사장들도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는 굳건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14절로부터 18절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렇게 회복될 것이다. 이 말씀이 주어진 것입니다. 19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이 약속이 얼마만큼 굳건한가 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이 거듭거듭 약속하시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19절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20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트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21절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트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19절로부터 21절까지의 이 표현들은 유대 문학에서 등장하는 특이한 비교 양식의 설명입니다. 20절 말씀이 좀 어려운데요. 20절 말씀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낮을 주관하시고 밤을 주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로서 또 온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로서 낮과 밤을 주관하시는데 누군가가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이것을 위협하고 깨트려서 밤과 낮을 엉망으로 만드는 그런 힘센 사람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내가 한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을 다 허물어뜨리게 되는 것도 가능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양보적 비교라고 하는 문장 형식인데요. 뭐 이것 할 수 있다면 이것도 할 수 있겠지라고 하는 말씀의 형식인 것이죠. 뭐 낮에 대한 것을 흐트릴 수 있고 밤에 대한 나의 통치를 흐트릴 수 있고, 그래서 이 세상 통치에 대한 모든 능력을 다 잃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내가 약속한 것, 그것도 깨어지게 되겠지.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그런 일이 절대 없으므로 다윗을 세운 것이나 레위인과 제사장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 신앙이 회복되도록 하는 이 약속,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의 약속은 결코 깨어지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22절도 같은 표현입니다. 22절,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22절은 하늘의 만상을 셀 수 없고 바다의 모래를 측량할 수 없기 때문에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을 아무도 깨뜨릴 수 없으며 결과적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왕이나 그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회복도 반드시 번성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여기에 등장하는 왕과 여기에 등장하는 제사장을 여전히 포로 시대 때의 사람들로 생각합니다. 스룹바벨이나 느헤미야, 에스라 이와 같은 사람들을 언약의 당사자들로 생각하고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이 약속은 70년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오게 하시는 약속인 동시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에 대한 이중적 예언의 말씀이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제 23절로부터 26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23절로부터 26절 말씀은 하나님의 변증, 하나님의 변호 또는 최종 진술이 등장하는 말씀 본문이 됩니다. 23절, 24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의 말을 인용하고 계십니다. 이 사람들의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북왕국 이스라엘도 세우시고 남쪽 유다도 세우셨지만 결과적으로는 다 버리신 것 아니냐. 그래서 이 백성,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 백성이라 한들 뭐 대단할 게 있겠느냐라고 비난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라를 세우신 것에 대한 비난인 동시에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신앙 그 자체에 대한 비난인 것이지요. 그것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23절, 24절에서 인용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말이 있더구나, 그런 말도 들리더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25절, 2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25절, 26절 말씀은 앞에 있었던 하나님 언약의 굳건함에 대한 말씀을 요약해서 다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야, 바꿀 수 있다면 그 가능한 얘기야. 그러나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천지가 그대로 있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반드시 이루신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 가운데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포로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 나라를 굳게 세우시는 것 완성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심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26절은 끝부분이 매우 특별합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의 최종적인 표현이고 하나님의 예언 언약의 최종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 회복을 이루시느냐에 대한 설명을 자비, 불쌍히 여김이라고 하는 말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왜 이 백성과 이 나라가 회복되도록 다윗의 가문에서 영원한 왕을 세우시고 그들로 하여금 제사가 회복되고 레위 사람과 제사장이 회복되도록 하시느냐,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야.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자비를 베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는 것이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가 전하고 있는 예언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맨 끝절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는 이 말씀 전체를 한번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모든 회복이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타나게 됨으로 일어나는 일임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이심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겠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을 베푸심으로 가능한 일, 그것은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건설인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분명히 해야겠습니다. 사람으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노력으로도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신 것이 우리 가운데 분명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도 완성되는 것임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해와 달의 법칙이 바뀔 수 있다면 깨트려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약 누군가가 하늘의 만상을 셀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를 측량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바뀌어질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게 불가능하므로 이 약속은 반드시 지켜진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은 그만큼 이 약속에 대해 굳은 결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이 약속을 그만큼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는 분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신실하십니다. 신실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셨고, 신실하심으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고, 신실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을 지금도 이루고 계시는 것이지요. 하나님 신실하심으로 그 앞에서 불안과 염려는 벗어버리고 우리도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참 믿음의 신앙생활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을 신실함으로 신앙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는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은 사람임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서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이지요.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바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자비를 베푸심으로 얻게 된 구원입니다. 그 은혜에 힘입어 구원 얻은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 은혜에 감격함으로 주님 앞에 신앙생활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 뜨거운 마음, 이 뜨거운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불쌍히 여김을 받은 죄인입니다. 그 은혜가 항상 우리 가운데 있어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제목 마지막에 붙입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